안녕하세요. 안녕. 아, 뭐 하고 있었어? Are you feeling better? Yes. Mm, I'm not better. I'm a little bit tired, but I'm so okay. I, why you not sleeping? I need, I need making music, you know. Yeah, I'm studio, my studio. I don't have an idea in music. 어려워. Difficult야, difficult. <coughs> 어, 어 아니, 어, 감기가 안 낫네. 날려다가 안 낫고, 안, 아, 날려다가 안 낫고 이러네. How are you? 완전 tired. I'm so tired. 어, 나도 작업실이다. 나도 아이디어가 없다. 똑같네. 아, 네. 어제도 라이브를 키려다가 제가 어제 <clears throat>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거든요. 그러다가 제가 한 새벽 두 시까지, 아, 여섯 시에 일어나서 스케줄 끝나고 저녁에 와서 작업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어제는 진짜 자, 키고 싶었는데 라이브, 어, 진짜 멘탈이 너무 나가는 거야. 힘- 일단 오늘 왔지. 어렵다. 잠시만요. 그러게 몇 시까지 있어야 될까?
스튜디오에 혼자 있는 거 무섭지 않아? 뭐 안 무서워요. 뭐 무서우면 어떡하니? 민기 하이큐 봐? 아니, 하이큐 볼 시간이 없어. 나 애니메이션 좋아하는데. 아, 네, 나 <clears throat> 서운한 게 내가 <coughs> 내가 그래도 라프텔 거의 만들어질 시기에. 어, 나 머리 왜 이러니? 진짜, 진짜. 야, 라프텔 만들어질 시기에 이렇게 한 건데 더 이상하다고? 그래? 어때? 어때? 아니, <clears throat> 내가 라프텔 만들어질 시기부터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 민기를 추천, 아, 민기한테 추천하는 애니메이션 안 뜨더라고. 그래서 서운했어. 라프텔 이거 보고 계시진 않겠지만 아신다면 추천 좀 해주세요. 요즘 유행, 유행하는 거. 나 먼저 잘게요. 잘 자. 너도 이제 작업 마무리하고 갈 거야. 그러면 내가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딱 삼 초 최근 항목 삼 초. 아, 근데 골라요. 뭐가 좋은지. 딱 삼 초 컷이에요. 근데 instrumental만 제가 만들었는데 이거 그래서 요런 느낌. 그래, 웅장한 느낌. 첫 번째. 두 번째, 아니, 그 instrumental이 어딨지? 끼고 아, 이런 느낌. 아, 이거는 우리 앨범은 아니고요. 제 건데 뭐가 좋아요? 일 번이 좋다, 이 번이 좋다. 음, 그렇구만. 어, 너 들려줄 게 없어. 지금은 다 써야 되는 곡들이 많아가지고. <coughs> 아, 버리는 곡들이 있긴 한데 들려줄 수가 없어. 너무 그냥 진짜 버리는 거여가지고. 이것도 안 되고. 안 돼, 안 돼. <coughs> 잠시만. 둘 다 Fix Off인데 고민 중이에요. 네, 오늘 작업한 Fix Off 작업한 건 아닌데. 이제 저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자. 사랑한다.